습니다.
자, 이번에는요. 요번에 그 존슨앤존슨 또 실적 나와가지고 오늘 미국 증시에서도 어제죠.
예. 음.
새벽에 굉장히 그 제약바이오가 강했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오늘 비슷한 그런 현상들이 좀 나왔습니다.
네. 어우, 제약바이오 요즘 분위기 너무 좋아요.
그래가지고 우리 진숙현님께서 이걸 딱 올려주셨는데 저도 궁금해요.
예.
유한양행. 예.
아, 사실 유한양행이 누구나 아는 종목이지만 이거 되게 답답했잖아요.
그렇죠. 이거 대방동에 있어요.
그래요?
왜냐면 제가 예전에 노량진 살았는데 대방동에 그 차 타고 가다 보니까 유한양행 건물이 있더라고.
예. 아니, 이게 진짜 괜찮은 종목이라는 평을 많이 받는데 많이 올라가지도 많이 내려가지도 않고 계속 그 자리에다가 오늘 갑자기 거래량 확 터지면서 쭉 올라갔어요.
예. 네. 5%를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67,000원까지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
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이제는 수익을 내고 나와야 되는 건지 거래량 실린 거 보십시오. 예, 의미가 있는 상승이잖아요.
그러니까요.
알아보겠습니다. 전문가님, 유한양행 이번 상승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고 전망해야 될까요?
이건 사실 게임이 끝난 거죠.
어허.
여기 유튜브 분들 중에 제가 이토마토에 16년 있었던 거 모르죠? 이종복의 그 변천사가 있습니다. 중간 생략하고 내가 2018년에서 19년 사이에 이종복의 오늘장 전략을 할 때 가장 단골 손님으로 이야기했던 제약주가 바로 유한양행이고, 제가 원래는 녹십자 쪽을 좋아하게 된 계기는 코로나 때문에 녹십자 쪽으로 넘어간 거고, 코로나 이전을 얘기하는 거예요. 코로나 이전에는 넘버원이 유한양행이에요. 그리고 이 유한양행의 거래가 어마무시하게 터진 게 이게 일종의 손바뀜이라고 하는 거고, 이것은 주가 레벨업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나를 믿는 사람들한테 제약주를 가장 강력하게, 그러니까 굵은 사람들, 뭐 몇십억씩 투자하고 막 이런 사람들한테는 무조건 유한양행을 추천해줬던 바로 그 주식이에요. 결국은 이게 5만 원대에서 4만 9천 원대로 죽을 때 여기서 쓸어 담은 사람들이 지금 대박이 나고 있는 거거든요. 이 일반인들은 이렇게 무거운 주식이 이렇게 밀어제끼면 이걸 못 버팁니다. 셀트리온하고는 또 다른 차원이 다른 주식이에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최근에 신약 모멘텀으로 가는 제약주가 또 한 대여섯 개가 있어요. 4분기에 최고의 주식으로 여러분들한테 거품을 물으려고 했던 섹터인데, 저는 안타깝게도 요번에 급등을 해서 좀 아쉬웠던 주식이 유한양행이고, 요건 렉라자라고 폐암 신약 관련해서 지금 이슈가 부각되고 있는 겁니다. 폐암 신약. 최근에 당뇨병 관련해서 주가들이 날아갔지 않습니까? 폐암도 만만치가 않아요. 이 74,000원 고점을 뚫을 기세로 가는 거고, 이분 비중 5%밖에 안 되죠. 만약에 나중에 좀 흔들리면 추가 매수하세요. 우리나라에서 이것도 1200명 넘어가면 목표가 얘기할게요. 그래서 어쨌든 나는 유한양행 신고가 무조건 간다. 흔들릴 때 비중 추가해도 되고, 뭐 흔들리는 가격은 그냥 본인이 그냥 원하는 가격 아무 가격에서나 해도 된다. 신고가를 확정했으니 무엇이 문제랴. 끝.